안녕하세요. Sewing Healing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코르셋 오프숄더 드레스 만들기를 함께 해볼게요. 자, 보라보라 하죠? 파올라레이나 베이비돌 도리스돌 육십까지 패턴을 완성하였습니다. 자, 보시면 소매예요. 소매인데요. 그 소매의 패턴에 보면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가위집을 저렇게 먼저 내주세요. 체크를 먼저 하시고, 자, 그 다음은 앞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세요. 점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은 암홀 부분을 먼저 연결을 해주세요. 자, 앞판과, 앞판과 뒷판 구별하면서 몸판에 소매를 달아주세요. 자, 그리고 고무줄이 들어가는 통로예요. 따로 박아주세요. 꺾임이 심해서 따로 박아주셔야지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은 자, 뒷판이에요. 뒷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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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을 하는 거예요. 지금 뒷판 소매, 뒷판 소매는 소매와 뒤 몸판 쭉 연결해 주시고, 자, 암홀 부분만 먼저 박아 주시고, 소매예요. 소매 순서는 소매, 몸판, 소매, 음, 몸판 이런 식으로 해서 동그랗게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자, 고무줄 넣는 그 부분은 시접은 박지 마세요. 시접은 박지 말고 고무줄 넣는 부분을 잘 꺾어서 박아 주시는데요. 이 꺾어서 박아주는 이유는 접었을 때, 접었을 때의 그 각도를 맞춰서 어, 제가 패턴을 떴어요. 그, 그러지 않으면 모자라서 박을 때 예쁘게 박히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음, 패턴이 좀 특이했죠? 자, 예쁘게 만들라고 제가, 어, 나름 패턴을 조금 신경 써서 만들었습니다. 시접을 박으면 왜 안 되냐면 시접 부분이 연결이 돼버리면 나중에 많거나 적거나 해서 연결이 잘 안 된답니다. 그래서 암홀 박고 그 다음에 고무줄 넣는 그 부분을 또 박아주세요. 자, 고무줄이 얇다면 짧게 들어가도 되는데 이번에는 고무줄이 영 점 칠 정도 됐기 때문에 영 점 칠에 맞춰서 제가 패턴을 떴습니다. 좀 여유있게 떴어요. 자, 그 다음은 상침인데요. 자, 보시면 뒤집어서 겉에서 상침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침할 때는 소매 쪽으로 시접을 모아주세요. 모아주시고 소매 쪽으로 벌려서 시접은 소매 쪽으로 모으고 벌려주세요. 벌려서 상침해 주세요. 자, 이때 구겨지지 않도록, 접어서 박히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박아주세요. 시접을 몸판 쪽으로, 아, 시접을, 시접을 소매 쪽으로 모아서 모두 상침해 주시면 됩니다. 자, 상침하기가 조금 난해한 게 이 고무줄 넣는 부분이, 아, 이때 상침할 때도, 어, 시접은 박지 마세요. 위에 부분의 시접은 남겨두세요. 남겨두셔야지, 어, 접어서 한번 시접을 박을 거거든요. 그래서, 음, 되도록이면 지금 박힌 부분까지만, 박, 박힌 부분까지만 박아주세요.
자, 모두 상침을 했으면 소매 쪽으로 모두 상침을 하고 나서 잘라주세요. 모든 시접을 잘라주세요. 자, 시접을 자르고 나서 윗부분, 자, 윗부분에 시접을 접어서 영 점 오죠? 시접을 접어서 영 점 오만큼 접어서 한번 박아줍니다. 자, 이 부분에서 만약에 시접까지 접었다면, 어, 이 부분에서 아마도, 음, 많거나 적거나 해서 박기가 조금 애매할, 애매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어, 박지 않고 그대로 했을 때는 그냥, 어, 영 점 오 박고 겹쳐지면 겹쳐지는 대로 그냥 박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박고 나서 다음은, 자, 다음은 고무줄을 넣을 거예요. 고무줄을 동그랗게 연결한 다음에 지금 보시는 대로 시접 그 고무줄 통로 있는 부분, 우리 가위집 냈잖아요. 그 부분과 연결을 하-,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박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데요. 먼저 박고 나서, 박고 나서 고무줄을 넣어도 되는데, 저는 고무줄 넣는 게, 음, 별로 안, 별로 저하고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고무줄을 먼저 연결하고 그 다음에 박아 주었습니다. 통로를, 고무줄이 지나가는 통로를 박아 주었답니다. 자, 이 부분을 먼저 박고 시접, 시접에 한, 음, 이 점 오 정도? 그 정도를 박는 거예요. 자, 먼저 한번 박고 그 다음에 왜 우리 깨끼 바느질 배웠잖아요. 깨끼 바느질처럼 얇은 원단의 경우 어, 이렇게 마감하는 게 깔끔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박고 또 박은 부분을 접어가면서 얇게 박는 거예요. 얇게 한번 박고, 말아박기가 전혀 안 될 것 같아서 시도도 안 했어요. 왜냐하면 곡선이 너무 작은데 곡이 너무 확 졌기 때문에 음, 그냥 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도 음, 해보세요. 우리 한복할 때 해봤잖아요. 그 깨끼 바느질을 여기서 해보는 거예요. 자, 곡이 너무 넘어져서 어느 정도 한 다음에 꺾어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얇게 박아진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완성을 하시면 됩니다. 소매단입니다. 그 다음은 소매, 소매 옆선 연결하기예요. 소매 옆선. 자, 모두 박고 가위로, 가위로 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시접을 잘라주시면 돼요. 자, 다음은, 다음은 스커트 연결하기예요. 스커트를 연결해 주세요. 자, 스커트 패턴도 조금 남다르게 됐죠? 자, 스커트 패턴은 길이만 맞추시면 돼요. 길이를 쭉 연결해서 맞춰서 중심부터 양쪽에, 양쪽에 배색 부분, 그 다음에 뒷부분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보라색이라서 그런지 라푼젤 느낌이 나죠. 라푼젤 의상하고는 다르죠. 자, 연결을 했으면 그 다음은 말아박기예요. 자, 밑단 말아박기인데요. 밑단을 쭉 말아박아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말아박기 합니다. 자, 말아박기를 끝냈어요. 자, 그 다음은 자, 윗부분에, 윗부분에 오 번 땀수로 쭉 박아 주었어요. 오 번 땀수로 쭉 박아줍니다. 한 줄을 박을 때도 그 시접 부분은 중심에서, 중심에서 뒤쪽으로 넘기셔야지 돼요. 그리고 두 줄 홈질을 한 거예요. 두 줄 홈질을 하면 주름이 더 예쁘게 잡히니까 그렇게 했답니다. 그래서 주름 두 줄 잡은 거를 자, 주름을 잡아줍니다. 주름을 잡아주시는데 앞부분, 뒷부분 모두 아주 바짝 해주시면 돼요. 주름을. 자, 그리고 나서 한번 고정하는 의미로 한번 또 박아주세요. 쭉 돌아가면서 박아주시면 준비 완료. 그 다음에 겉과 겉을 마주대고 바느질로 먼저 고정을 해주세요. 자, 가위집을 냈거든요. 그 몸판의 앞부분에 보면 그, 어, 배색이 어디에 와야지 되는지 그거를 표시를 먼저 가위집을 먼저 내주세요. 그러면, 어, 한쪽으로 쏠린다든가 이런 게 덜하겠죠. 그리고 뒷부분은 그냥 편안하게 자, 연결만 시켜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한번 받고 저는 오버록을 쳤어요. 오버록을 치고 위에서 상침했는데 그 부분이 지금 빠졌어요. 그 부분은, 어, 여러분이 알아서 해주시기 바래요. 스커트 연결해서, 연결해서 오버록 치고 상침했는데 그 부분의 영상이 어디로 갔는지 도저히 못 찾겠어요. 그래서, 어, 없답니다. 자, 저렇게 하고 나서 연결이 어느 정도 됐으면 정확한 위치에, 어, 배색이 들어가 주어야지 됩니다.
그 다음에는 한번 자, 박아주세요. 자, 주름을 잘 잡고 한번 박아주시면, 자, 되도록이면은 흰 부분이 보이지 않게 잘 하시면 되는데, 보이면 어, 실뜨개로 뜯어주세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코르셋을 만드는데요. 자, 베이비돌 코르셋이에요. 베이비돌 코르셋은 쭉 배가 나왔기 때문에 어, 골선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네 장, 겉감 네 장을 자, 재단을 해서 창구멍을 뒤쪽에다가 냈어요. 조금만 내고, 자, 창구멍 조금만 내고 둘레를 모두 박아 주었어요. 자, 베이비돌은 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배 때문에 입체 패턴을 떴는데 그 부분에서 그 부분을 잘 맞춰서 해주세요. 배가 볼록한 게 너무 귀엽죠? 베이비돌도 요번에는 옷을 해 입혔어요. 자, 그 다음은 자, 레이나 도리스돌 육십은 배 부분이 없어요. 배 부분이 그냥 일자라서 골선으로 그냥 했어요. 골선으로 재단을 하라고 두 장으로 골선 두 장, 겉감 두 장을 골선으로 해서 두 장을 하는데 한쪽은 접어서 다른 한쪽도 접어서 시접을 모두 잘라주세요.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정도를 잘라, 자른 후에 뒤집어 주세요. 자, 뒤집으면 저런 모양이 나오는데 뒤집고 나서 상치막이에요. 창구멍을 막으면서 상치막입니다. 자, 창구멍의 시접은 안쪽으로 잘 집어넣고 벨크로를 넓은 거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벨크로를 자, 앞놈, 숫놈을 일 센티미터, 영 점 오 차이를 두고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넓은 거를 한쪽에 놓고 창구멍 막으면서 상침하기입니다. 벨크로 달면서 상침하기. 자, 저는 벨크로를 다는 게 뒷부분이 예뻐서 저는 벨크로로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따로 여민분이 필요가 없어요. 근데 스냅 단추 하실 때는 반드시 여민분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반대쪽이에요. 반대쪽에는 벨크로 영 점 오짜리를 안쪽에 달았어요. 안쪽에 달고, 자, 이렇게 상침을 해 주었습니다. 자, 다음은 구멍 뚫기예요. 자, 세월의 흔적이 보이죠? 제가 기구를 쓴 지 오래돼 가지고, 자, 저 납으로 된 문진인데요. 어, 오래 펀칭기를 오래 쓰기 위해서는, 어, 납으로 해야만 된답니다. 자, 그 다음에 펀칭기로 뚫고 난 다음에는, 자, 안쪽에서 눌러주는 거예요. 안쪽에서, 자, 누름새를 눌러주세요. 구멍을 잘 맞춰서 눌러주기입니다. 자, 힘을 주어서 누르기 때문에 흔들렸어요. 끈을 연결하기인데요. 잘 보시고 예쁘게 연결해 주세요. 연결해 주시고, 어, 리본으로 하셔도 됩니다. 샤무드 끈은, 어, 꼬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예쁘게 연결해 주세요. 자, 이제 완성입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